지급어음이라는 계정 과목에 대한 사월 삼십일자 잔액으로 조회도 될 겁니다. 합계 잔액시산표라는 메뉴. 자, 확인해 봅시다. 합계 잔액시산표 메뉴 열어서 사월 달로 조회해 볼게요. 사월 말로. 자, 부채 쪽에 있을 거다, 그죠? 지급어음 계정 과목에 대해서 잔액이 나와 있습니다. 일일공 구구오 공공공일입니다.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러한 잔액이 나왔는지 궁금하다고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하면 상세 내용이 이렇게 보입니다. 일월부터 사월까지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잔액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라고. 음, 뭡니까? 총계정 원장이지 뭐. 어, 이런 내용이 나타나고 있다. 자, 요, 여기서 사월 삼십일자 거래를 확인하면 되겠다, 그죠? 요 내용, 요 내용. 어, 확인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 내용을 더블 클릭하면 아래쪽에 우리 조금 전에 봤던 그 전표 내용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조회는 뭐 한 가지 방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된다고.